반갑습니다, 어르신들.
예.
오늘 몇 월 며칠이랬어요?
오늘 30일, 4월
4월 달에.
응, 4월 30일.
30일.
예.
이제 이달도 다 갔다, 그지야?
다 갔어, 이제.
예. 이달 다 가면서 우리가 이제 페트병 오늘 볼링 할 건데,
응. 응.
예.
이때까지 묵었던 뭐 화난 일이라든지 뭐, 다 날려버리고, <laughs> 이제 5월 달부터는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, 5월 달에는
다 날릴까?
응.
가정의 달이라고
맞아.
화장이나.
너무 행사가 많죠?
걱정 많이 하더라.
맞아.
예, 그러니까 막 걱정 같은 거 다 떨어버리고 4월 달을, 예, 4월 달을 오늘 마지막 날, 펑!
응, 5월달이 많다. 응. 응.
뭐 기분 나쁜 거 너무 또 좋은 일도 또 그지야 그렇고 나쁜 일도 그렇고 다 쓸어버리고 시원하게 스트라이크 팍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그렇지. 응.
예, 쏙 시원하게.
응.
공무원 걱정을 많이 하더라.
예, 이제 한
음.
가정의 달이라서 또.
사람씩 한번 해봅시다. 예.
좋은 거를 이거 날리라.
예.
내가 해놓고도 했는데 또 오늘 비폭치네.
시작.
아, 딱 말이 안 가더라.
아.
에이씨. 와,
와, 잘하셨어요.
잘했다.
그러네 뭐 한 번에 다.
와, 이제 막.
그래도 두 번 했는데 나 반나지고도 남겼다.
오늘 요렇게가 딱
<laughs>
뱅크는 뭐 한다. 아유, 뱅크 뭐 할머니 못 남긴다.
가그라. 아따.
내 말이 맞아.
스트라이크는 한 번 더.
내 말이 맞아.
자, 해보세요.
저 두 조각 내 하나 안 됐다.
안 돼. 가그라.
<laughs>
아하.
자, 한 번 더 하세요.
한 번 더. 아, 참.
진짜 크다.
자, 가거라.
에이, 어머나, 넘어갔다.
아이고. 우와.
아하,
하나
하나 남다, 하나, 하나.
하나 남았네.
남았어요.
하나 남다, 하나. 간다,
야야야, 왜 소리가 나? 아, 요래 해야겠구나.
온다, 온다.
와, 잘하셨어요.
아이고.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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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나오세요.
뒤를 더 들어가. 옳지, 앉아서, 옳지.
너무 가깝다.
가라, 가라, 가라.
앉아서, 옳지.
그래서 누가 뭐 하나.
자, 가거라.
자, 어디로 가라, 어디로 가라.
아이고.
에구야. 하나 올라갔네.
딱 가라, 딱 가라.
하나.
하나 남았다, 하나.
자,
두 개 남았어요.
두 개 남았어.
두 개 남았어요.
아, 일로, 일로.
자, 그래도 좀 해드릴게요.
한 대 붙여줬어, 뭐.
옳지.
자, 잘하셨어요.
잘했다, 야.
그냥 도전하시나?
어.
간다, 간다.
시작.
이야.
이야, 두 개 남았습니다.
어허.
두 개, 두 개.
두 개. 두 개는 말랑있자.
아, 아이고, 간다, 간다, 간다.
에헤이.
아이.
이거 안 된다.
야!
우와! 세 번 만에 끝났어.
자,
못하게 봐요.
네.
한참에, 한참.
아, 됐다. 1등이다, 1등.
스트라이크는 선물이 한 개 있습니다. 한 번 더 하세요.
한 번 더, 한 번 더 앉아봐.
한 번 더 하세요.
한 사람 한 더. 한 방에 한 사람.
한 발.
야, 잘한다.
어찌나.
잘한다.
진짜 잘한다.
잘했어요.
진짜 잘하세요.
잘하셨어요.
역시 젊은 사람.
필생 어르신도 앞에 어르신의 기운을 받아서 한번 화이팅 해보세요.
옳지.
잘해보세요.
한번 해보세요.
할게요. 응.
예.
옳지.
우와.
아.
두 개 남았습니다.
옳지. 하나 두 개 남았네.
간다, 간다, 간다.
이야.
아이고야, 돌아나왔다.
한번 좀 봐세요. 제발.
이야.
잘했어요.
벨로 1위.
화이팅!
여기서 벨로 1위다.
굴려.
굴리세요.
위에.
위에도.
굴려, 굴려, 굴리세요.
굴려.
옳지.
굴려. 옳지. 그렇죠.
우와.
아하.
다시.
두 개 남았어.
한 번 더 해야 되겠다.
두 개, 두 개 끄이다. 어이, 됐다.
오!
오,
이래 하기도 힘든데.
한 번 더.
우와!
제일 잘했어.
잘하셨네요.
잘하세요.
자. 우와.
아우!
어르신 잘하시네요.
아이고야.
잘하는 것 같은데 하나씩 안 따라가네.
잘하네. 그래.
희한하네. 옳다.
오.
아이고야.
한 번 더 마무리 해보세요. 한 개 남은 거.
됐다, 됐다.
안 된다.
아, 참.
하나가 더 안 되네. 아이고.
어이,
돌아간다.
우와.
잘하셨어요.
왔습니다.
어르신 얼마나 잘하시는데.
대단합니다.
화이팅!
아이고.
화이팅 해봐요.
홍순자 어르신 화이팅!
와!
우와! 공이 날라왔어요.
7개 남았어요.
자, 이렇게 해드릴게요.
응. 하하. 아이고야.
간다.
한 번 더.
한 번 더.
어르신.
온다. 됐다, 됐다, 됐다.
갔다!
이야!
됐다!
잘하셨어요.
잘했어요.
또 와, 그래, 또.
겁나 잘해.
우와! 한 개 남았어요.
한 개 남았다, 한 개.
그렇지, 잘했다.
우와! 아이고, 잘하셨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
옳지나.
우와, 두 개 남았어요.
어허.
복사네.
두 개 남았다. 응.
우와, 잘하셨어요.
하나. 누가
해보세요.
겁나
네.
이크.
잘하네.
거기 맞.
완전 도사네. 한 번 더 와라. 완전 도사라.
나오라노.
7이 남았어요.
안 되나?
아, 됐다.
조금만 해주세요.
굴려가지고 맞추면
그렇지.
시작.
그렇지.
아니.
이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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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가나.
그래.
어르신 조금만 더 힘있게.
힘내세요.
응.
저기.
힘을 좀 내.
우와, 아유, 잘한다.
한만 더 있다.
아유, 잘하신다.
또 한만 더 있더라.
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돼.
이게 옳지.
따라 붙었어.
우와, 안 되네.
됐다, 됐다.
우와.
아하.
아이고,
아이고. 자, 어르신 화이팅!
응.
힘내서 저거 한 개만 더.
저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아.
좀 밀어보라고 해.
에헤이.
에이, 제발. 이러고 안 가는 와그라노.
다 됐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많이 밀어봐야 돼. 많이 줬다가
오호!
한 번씩 머리를
땅으로 굴려보세요, 어르신.
요래, 가지고 던지라.
굴려.
이거 뭐
네. 그렇지.
에헤이.
잘했어요.
나는
또 한 번.
작은 거 없어.
자,
오, 자세로 나오시는데.
시키 말고
자꾸 나오네.
원래 혼자 버티네.
300년.
어허.
원래 볼링은 굴려야 돼요.
해야 되나?
굴려야 돼.
굴러야 되지. 그러네.
튀면 안 되고.
그래, 그래.
던지면 안 되니까 굴러야 돼.
아, 잘하셨습니다.
됐다!
아이, 잘하셨어요.
아이고, 잘
어르신 요거 좀
놓고 두짝 소리 가고.
속을래요, 그만도.
거기다.
그렇게
에헤이.
두 손을 가서 두 손이 없다.
그래. 어쩔 수 없어.
잘하셨어요. 어르신 잘하셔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어이, 잘한다. 어이, 잘한다.
우와.
아이고, 참.
옳지, 옳지.
또 한 번. 아.
우와.
또 한 번 해.
야금야금 간다.
야금야금.
야감야감.
야금야금.
야감.
잘하셨어요.
<laughs> 요거 잡고.
어.
시작.
온다, 온다. 온다.
시작.
시작.
오! 아유, 잘한다.
야,
한 방에 깼다.
잘한다.
아유, 잘한다.
할머니가 막 단발 다 넘어갔다.
그래.
아이고야, 겁나는가 봐.
잘했어요.
진짜네. 한 방 다 넘어가네.
한 번 더 해보소 또 그래.
해보세요. 예.
또 한 번 더 한다. 아이고, 잘하네, 할매.
한 번에 뒤에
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
아까처럼 그러지.
아까처럼.
그래, 맞다.
아까멘치로.
<laughs> 옳지, 옳지, 간다.
간다.
잘했다. 잘하셨어요.
잘했어, 잘했어.
시작.
한 방에 가나?
한 방에 브루스.
아이고, 대짝
아, 가네.
한 방에 다 가면 쏠 수가 있습니다.
아, 가네.
자.
어.
대짝 모르다 그말 내 말 듣네.
예.
어.
야들도 다 막걸리가 없어가지고 빼짝 말랐어요. 그래서 말을 잘해요.
그래. 이렇게 말을 잘 듣지.
어르신이 좋아하시는 막걸리.
어머니 단발 다 넘어가면 1대1이다.
내 막걸리 좋아한대.
하나.
맞아요.
좋아한대.
이야, 다 됐다. 100점 돼요.
재밌지?
재밌죠?
재미나.
재밌지 뭐.
예, 스트레스가 팍
응.
나
날라갔어요.
<laughs>
예. 한 번에 팍 스트라이크를 다 하시는 분은 또 다음 기회에 또 한 번 더 해드리거든요.
응. 응. 그렇지.
그러니까 첫 번에 스트라이크를 탁 하시는 분만 혜택이 있거든요.
응.
그러니까 다음에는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, 두 번 하실 수 있도록 예, 해봅시다.
<laughs> 음, 음, 음.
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